또 일주일 만에 텃밭에 왔습니다. 여기 바깥에 심어놓은 고구마 줄기가 많이 무성하네요. 조금 더 자라고 나면 한번 수확해서 비료포대에 심었던 또 고구마가 또 뿌리가 생기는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밤나무도 이제 밤도 많이 커졌습니다. 어떤 밤나무들은 밤이 떨어져서 벌써 또 수확하는 그런 밤들도 있더라고요. 아마 추석쯤 되면은 또 밤이 많이 또 나올 것 같습니다. 밤나무의 밤이 제법 굵어졌습니다. 여기 포도나무는 꽃매미들 배설물들 때문에 잎이 이렇게 많이 또 곰팡이 같은 게 슬었거든요. 요 가죽나무를 꽃매미들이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아까도 여기 많이 앉아 있는 걸 쫓았는데 요 밑에 이렇게 또 성충들이 많이 있죠. 쟤들이 이제 배설물을 떨어뜨리면서 이런 잎에 문제가 생기는데, 아이고 저기는 막 모여 있네요. 일단은 요 잎을 좀 따주고 위에 비닐을 좀 하든지 해서 좀 덮어줘서 잎이 이렇게 가해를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배가 상당히 많이 커졌습니다. 근데 저기 보면은 전에 없던 저런 상처가 하나 났거든요. 아무래도 벌레가 가해를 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아마 이렇게 밖에 그냥 봉지를 안 씌우고 두면 가해를 해서 또 먹지 못할 것 같아서 일단은 오늘 저걸 따가고 나머지는 남겨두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봉지 씌운 것 배가 얼마나 큰지를 이제 보려고 이렇게 달아놨는데 일단은 주먹보다는 살짝 이제 크게 자라고 있는 것 같네요. 호두도 폭풍 성장은 안 하지만 조금씩 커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벌레를 다 먹어서 올해 수확은 힘들겠지만 그래도 처음으로 모과가 저렇게 열매를 맺어줘서 고맙습니다. 제가 배를 따주려고 했던 게 이번에 와보니까 이렇게 그냥 뚝 떨어지네요. 배가 이렇게 침해를 당했더라고요. 그래서 벌써 이렇게 세 개가 반쯤 이렇게 벌레를 먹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봉지를 안 씌운 부분들은 이렇게 이제 침해를 당해서 떨어지고, 그나마 이제 봉지를 씌운 부분들은 그래도 아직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제가 또 너무 많이 남겨서 일단 배가 너무 작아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좀 두고 또 어떻게 자라는지 보고, 좀 떨어진 것들은 좀 여기 거름이 되도록 그렇게 해주고, 비료 같은 것들도 조금 여기 거름도 액비도 조금 더 주고 그렇게 가야 할 것 같습니다. 배가 자라고 있습니다. 호박줄기가 저렇게 이렇게 넘어와 가지고 여기까지 내려가네요. 이 호박줄기는 그래도 잘 커가고 있고, 또 전에 보니까 이쪽에 그 열매도 하나 몇 개 맺었더라고요. 근데 색깔이 좀 하얗게 저렇게 돼 있어서 제가 끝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. 수정이 안 돼서 저런 건지 일단은 다음 주에 와서 크기를 보고 저 호박이 또 자라는지 또 두고 보도록 할게요. 이쪽 고추나무 끝이 너무 이렇게 좀 부실한 것 같아서 왜 그런가 이렇게 봤더니 노린재들이 정말 열매처럼 조랑조랑 맺혀 있네요. 이 노린재들이 막 흡접을 하다 보니까 고추가 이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이쪽 고추도 노린재가 <laughs> 정말 역대급으로 붙었는데 나중에 이제 피티병이나 비닐봉지 같은 걸 가져와서 좀 쟤들을 좀 잡아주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가운데서도 고추는 그래도 제법 크게 잘 크고 있는 것 같네요. 밑에 비가 와서 그런지 토란도 잘 자라고 있고, 이번에 와서 여기 보니까 이게 뭔지 아시나요? 왕거미거든요. <laughs> 그 노래에 나오는 왕거미인데 요즘 저희 밭에 이런 왕거미도 있고 무당거미들도 있고 좀 많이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. 벌레들을 많이 잡아주던데 일단 막바지 또 이 거미들이 나와서 또 이런 벌레들을 또 채집해 주니까 고맙습니다. 저희 밭에 일군들 거미들입니다. 텐트 저쪽에 박을 심었는데 줄기가 이 앞쪽까지 이렇게 넘어왔네요. 이렇게 박꽃이 피고 일부는 여기 박도 열렸더라고요. 벌레들이 많이 또 침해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잘 크고 있습니다. 나중에 박이 좀 크면은 또 따가서 박나물 같은 걸 또 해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어릴 때 박은 보니까 저렇게 털이 많이 나 있어서 벌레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그렇게 자기 나름대로 그렇게 방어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쪽 앞쪽에 햇빛이 많이 비치는 부분에는 일단 꽃이 많이 피고 있고, 바로 열매가 되지 못하는 것들도 있어서 이렇게 막 떨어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저렇게 한두 개씩은 달리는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이게 무슨 꽃인지 아시나요? 이게 방아거든요. 방아라 해가지고 추어탕이나 이런 데 이제 넣으면 좀 향신료로 맛있는 그런 식물입니다. 또 저렇게 꽃이 피고 얘는 한 번만 심어 두니까 온 밭에 이렇게 퍼지더라고요. 저희 밭에 이 방아와 저 들깨 같은 경우는 따로 심지 않아도 자기가 또 이렇게 꽃도 피우고 씨앗도 또 다 열어 가지고 계속 번식을 하니까 한 번만 심어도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쪽 편에는 이제 머루포도 막바지 포도가 지금 열려 있습니다. 아직 이렇게 속이 시퍼런 것도 있고, 또 여기는 반점 보니까 이제 익은 것도 있고 반점 안 익은 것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잘 보고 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또 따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어느 정도 익어서 따가는 게 낫겠네요. 이렇게 오래 두면 그냥 요 나무에서 그냥 떨어지고 쉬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 한 개는 오늘 또 따가서 맛보면 될 것 같고, 나머지는 아직까지 좀 얘도 보니까 아니 좀 푸른 기가 좀 있어서 얘도 그래도 많이 익기는 익었네요. 익은 것들은 좀 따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는 그래도 포도가 제법 또 먹을 만큼 열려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요즘 제일 좋은 게 <laughs> 이 대추거든요. 사과대추인데 상당히 이렇게 크고, 아까 한번 큰 거를 따 먹어 봤거든요. 그러니까 맛이 이제 조금씩 들더라고요. 그래서 좀 큰 것들은 몇 개 따가서 가족이랑 그렇게 먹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 처음으로 또 이렇게 수확을 하게 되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이게 한 4년 정도 열매를 못 봤거든요. 그래서 4년 정도 열매를 못 보더라도 또 어느 정도 시기가 또 무르익으면 이렇게 열매를 맺힐 수 있으니까 잘 또 참고 가꾸다 보면 또 이렇게 열매를 맺히는 것 같습니다. 반면에 이쪽 대추는 가지만 무성하게 자라고 올해는 또 열매는 거의 안 보이네요. 저쪽 끝에 뭐가 하나 붙어 있는 것 같긴 한데 저게 대추일까요? 빨간 게 하나 있긴 했는데, <laughs> 끝에 한두 개씩 이렇게 열렸네요. 작지만 또 이렇게, 이게 사과대추인가요? 빨갛게 바뀌는 게. 저는 저쪽 게 사과대추인 줄 알았는데 이건 복조인 줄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또 빨간 대추가 또 몇 개는 열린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그 가지치기도 안 하고 그냥 방치를 해뒀거든요. 그랬더니 오히려 또 이렇게 제법 큰 또 대추들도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대추 또 이렇게 달아주니까 고맙습니다. 막바지 방울토마토가 몇 개 달렸네요. 이제는 거의 끝물이라서 이 방울토마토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그래도 맛이 상당히 잘 들었고 맛있습니다. 막바지 이제 방울토마토는 따고 여기 이제 배추를 좀 심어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고추 사이에 심을까 또 생각했는데, 일단 여기 깻잎이 좀 많이 많아서 깻잎을 뽑아서 옮겨주고, 여기 무랑 배추를 이번에는 이쪽에 심을 예정입니다. 이제 무 배추는 십자과는 벌레들이 좁은 가슴 잎벌레라든지 그런 것들이 한번 심었던 곳에는 또 그 알이 있어 가지고 다음에 또 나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제일 안쪽 텃밭에 심었는데 올해는 이제 좀 거기서 제일 먼데 여기다가 한번 또 심어주려고 오늘 배추를 좀 사왔거든요. 한번 배추를 올해는 이쪽에 심어서 지금까지 배추가 김장할 때까지 그렇게 크지를 못했는데 올해는 좀 또 큰 배추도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체리나무 잎이 이게 다 떨어져서 왜 그럴까 이렇게 봤더니, 제가 가까이서 보니까 지금까지 못 봐준 게 좀 징그럽긴 한데, 이게 보이나요? 이게 선비집벌레인가 그렇거든요. 이 벌레들이 어릴 때는 또 요렇고 좀 크면은 또 이런 모양인데 잎마다 붙어서 지금 가해를 하고 있거든요. 저 안쪽에도 또 많이 붙어 있습니다. 저 위에도 그 성충들이 많이 보이는데 제가 빨리 방제를 안 해주는 바람에 저렇게 잎을 다 갉아먹어서 내년에 또 꽃눈이 되려면 영양분을 많이 지금 저장해야 되는데 또 어려움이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보이는 놈들은 좀 제가 비닐 같은 걸 가지고 잡아서 좀 방제를 해줘야 또 체리나무가 또 내년에 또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얘들 또 잡아서 방제를 하도록 할게요. 밖에 심어 놓았던, 화분에 심어 놓았던 포포나무도 비가 자주 와서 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쪽 호두 약간은 가해를 많이 받았지만 그래도 달려 있습니다. 나중에 한번 호두가 안에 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텃밭에 왔는데 <laughs> 별로 먹을 것도 없고 볼 것도 없긴 하지만 그래도 또 텃밭에 작물들 나름 자라고 있는 모습들 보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벌레 잡아주는 것도 좀 하고 오늘 또 배추랑 무를 좀 심어줄 생각인데 또 해야 할 일들 하고 가도록 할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